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현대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바이오 보기 전에 이 파워로직스에 대한 흐름을 좀 궁금해 하셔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파워로직스가 오늘 좀 하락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 파워로직스가 흐름 자체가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었는데 왜 바로 밀렸느냐. 그러니까 질문을 주신 게 하락을 할 만한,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하락을 할 만한 이유가 있느냐, 이런 질문, 이런 비슷하게 좀 말씀을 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하락과 상승에 대해서는 사실 이것을 어떤 이유가 있다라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기준을 잡았을 때, 아, 이 자리에 이탈을 하면 좀 위험하다, 아니면 이 자리를 돌파하면 좋을 수 있다. 항상 맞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기준이 이렇게 있어요. 기준이 있으면 이 위에 안착을 하면 좋다. 하지만 안착을 하지 못하고 밀릴 수도 있고 상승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기준이 있고, 또 기준 밑으로 빠지면 올라올 수도 있지만 어떻게 일단은 빠진 다음에는 하락할 수 있겠다. 예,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땐 네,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고 이런 것은 좀 이해가 너무 안 된다. 뭐 기준이 어디고 어디고, 예, 이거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이 파워로직스가 지금 이 실적에 대한, 그러니까 가장 이제 흔하게 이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아, 지금 이 실적이 좀 그래서 이러이러해서 좀 빠진 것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는 어떤 내용들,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찾아서 왜 이런 모습이 나왔느냐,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하락에 대한 대응이에요. 하락이 나왔을 때 내가 손절을 하느냐 못하느냐, 또는 하락 전에 손절을 하고 빠져나오느냐 못 나오느냐, 예, 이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기준을 잡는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잡아도 일단은 뭐 빨리 나와야 돼요. 하락하기 전에 하락을 하고 있는 과정 속에. 그래서 하락을 할 때는 아, 더 빠질 수 있겠다, 올라갈 때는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예, 그런 판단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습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악재가 나와서 악재 때문에 빠진다, 뭐 이렇게 대부분 그렇게 그냥 이해를 하십니다. 악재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당연하죠. 악재가 나오면 매도 물량이 나오니까 예, 빠지겠죠.
그러니까 하락을 하는 것에서는 이유가 상당히 많지만 대부분 우리가 아는 것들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뭐죠? 악재, 뭐 아니면 뭐 이건 뭐 실적에 대한 내용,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서면적인 눈에 보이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은 가장 우리가 이해가 쉽고 또 빨리 또 우리가 알 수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내용이 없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주가의 그냥 흐름을 보고 아, 느낌이 좀 이상하다라고 하면 빠져나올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저는 이제 기준이라는 것은 흐름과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다른 것으로 빨리 대응을 하셨다라고 하면 아주 잘 대응을 하셨지만 그게 아니었다라고 본다라고 하면 일단 기술적인 흐름을 좀 볼 필요는 분명히 있죠. 일봉상의 흐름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제가 예전에 이제 분석을 했었던 이 라인인데, 그래서 이건 언제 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하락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그러면 이 전에 있었던, 자, 이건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전 저점에 대한 부분을 반등을 하느냐. 그럼 여기 지금 반등을 했죠. 했는데 차이가 뭐가 있죠? 그 다음 반등이 나오질 않아요. 그러면 이거는 좀 이상하게 봐야 된다. 왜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자꾸 꼬리가 생기고 저항이 생길까라는 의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빠지지 않습니까? 다음에 120선이 무너진다. 일봉상의 120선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좋은 모습은 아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서론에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말씀을 드렸지만 차트에 대한 주가의 흐름으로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다? 네, 이런 뭐 간단한 기술적인 내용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이렇게 빠진다 라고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올라가지 못한다. 그리고 기준에 대해서는 잡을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럼 여기 보십시오. 저점을 자 찍고 올라가는 모습, 저항이 생기고 계속 주가가 빠져요. 그러면 아무리 늦어도 이때는 손절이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서 손절해야 된다. 아닙니다. 기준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상한가가 나오는 양봉이 나왔어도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손절을 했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강한 양봉이 나와도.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 게 뭐죠?
역시 주식은 기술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것과 이제 하락에 대한 정확하게 뭐가 나올지를 알 수 있는, 그것은 없죠. 없는데 기준에 대해서 어떤 대응. 그러니까 기준을 잡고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하한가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제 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뭐 매매를 하시던 그 기준은 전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파워로직스의 흐름은 자, 이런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일단은 기준이 이탈이 시작이 됐다라는 것을 네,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면 지금 모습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는 거죠. 좀 큰 그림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에 대한 것을 이렇게 보시면, 자, 일단 오늘 종가의 흐름을 보는 거예요. 오늘 종가의 흐름을 보시면 지지가 돼야 될 자리에 네, 일단 지지가 한번 됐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도 충분히 더 밀릴 수 있다. 이렇게 그냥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누르는 힘이 강했잖아요. 반등도 바로 나올 수도 있겠죠. 네, 나올 수 있지만 한 가지만 일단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일단 하락으로 그냥 보시는 거예요. 하락으로 보고 그 다음에 지금 지지가 되는, 내일 장중에 지지가 되고 상승이 나오네? 그럼 그때 대응을 바꾸시면 돼요. 상승이 나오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승 하락 다 나올 수 있지만 한 가지만 본다라고 하면 아, 조금만 더 이 자리가 밀리면은 하락을 하겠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아예 밑에 최저점, 네, 최근에 최저점인 7,000원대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아니, 월요일에 내일이죠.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날 좀 좋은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아, 이렇게 좋은 모습이 나오니까 상승, 반등이 나올 수 있고 나오는구나. 네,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네, 지금 여기가 다 저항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볼게요. 지금 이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 자, 기술적으로 저점을 잘 찍었죠. 근데 여기에서 이런 상황에서는 자, 이렇게 3분의 1, 중간에 3분의 1이 저항이 돼요. 자, 이해가 좀 안 되신다 하더라도 이걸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60선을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 60선에 대한, 200일입니다. 네, 200선이요. 자, 보라색이 200일이죠. 자, 200선에 대한 저항이 있겠구나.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캔들을 갖고서는 본다라고 하면 저는 중간 3분의 1 지점이거든요. 네, 여기가 이제 저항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자, 저항이 만약에 상승이 나오면 저항이 생길지 아니면 자, 뚫고 올라갈지 이걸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항이 생기고 밀릴 때 아니면 바로 밀릴 때 이 7,000원대까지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상당히 좀 길게 좀 말씀을 좀 드렸네요. 짧게 한다는 게. 자, 현대바이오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자, 지금 뭐 저항이 생겼지만 시간 외에 자, 1% 지금 상승을 좀 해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색칠을 좀 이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좀 피해야 된다, 잠시 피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잠깐 어제 밀렸죠. 이제 피해야 된다. 여기에서 이제 뭐 이미 다 말씀을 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밀리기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자, 이게 이 캔들이죠. 그러니까 어제 모습이 최고점이 될 수 있겠죠. 밀리기 시작을 하게 되면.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피한다라고 해서 제가 손절을 말씀드린 게 아니죠. 네, 일단 지켜봐야 된다. 매수라든지 어떤 상황, 오늘 상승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뭐 아쉽다. 네, 이거는 상승이 나오고 지금 뉴스가 나왔죠. 네, 좋은 호재가 좀 나왔기 때문에 갭상승하고, 네, 상승이 나온 모습이죠. 근데 이제 이 첫 번째 라인을 지켜보고 이 라인이 깨지면 어떻게 두 번째 이 색칠한 하단까지는 일단 지켜볼 필요가 있다. 하지만 적극적으로 지금 매수를 하는 것은 아니다. 확인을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을 아쉬워한다. 야, 이 결과적인 모습을 보고 아, 어제 매수할 걸 혹시라도 이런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예, 글쎄요. 일단은 만약에 그런 생각이다 하시다라고 하면 시가에도 충분히 매수를, 예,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을 해야지 상승이 나온 걸 보고 어제 매수할 걸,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면 현대바이오에 있어서 제가 공개 영상을 남긴 거 혹시 기억을 하십니까? 상승 직전에 이 음봉 캔들에서 현대바이오에 대해서 제가, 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영상을 남기지 말고 제가 신용까지 써서 풀 매수를 했어야 될 걸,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예, 다를 게 없죠. 그렇죠? 그렇게 결과를 다 보고선 얘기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좋은 내용이 나와서 상승을 시켜줬는데 중요한 것은 인제부터 시작입니다. 중요한 라인을 지켰어요. 그렇죠? 중요한 라인을 지키면서 뭐가 나왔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새로운 자리를 잡아준 거예요. 자, 새로운 자리라는 것은 상승과 하락과 상승 반복하면서 자리를 지켜주고 이탈을 하지 말아야 할 자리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양봉의 새로운 모습에서 어떤 식으로 자리를 다시 이탈을 하지 않는다. 이 자리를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상승한다고 봐야 돼요. 자, 나중에 빠진다 하더라도 일단은 저는 상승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상승을 하는 것, 자, 틀리던 일단 맞던 상관없이 일단 저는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상승을 하는 대신 뭐가, 네, 저항이 돌파가 나오는지를 일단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확실한 것, 저항인 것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죠. 그렇죠? 이건 제가 계속 강조를 했기 때문에 저항인 걸 알고 있고, 그리고 저항 밑에 가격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돌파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시간이 조금 올랐어요. 예, 조금 오른 상태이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흐름상 조금 밀릴 수 있지만 밀리더라도 자, 상승을 할 수 있는 충분히 그러한 저는 상황이다. 그렇게 그냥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어느 자리에서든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이라든지 뭐 어떤 이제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상당히 좀 이해를 편하게 하시는데, 주식을 이동평균선 갖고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고 흘러가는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 모양에 있어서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안 좋은 거고 유지를 하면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현대바이오는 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저항에 대한 돌파만 나와주면 좋다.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하락을 했을 때 꼭 지켜줘야 될 건 뭐다? 네, 확인이 된, 지금 확인이 된 게 두 자리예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저항이죠. 저항과 이제 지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항과 지지에 대한 돌파 그리고 지켜주는, 예, 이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좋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터진 상승이 나왔고, 상승이 나온 이후에 어떻게 자리만 유지를 해주면 예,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빠진다라고 하면 자, 이 상승이 나왔던 전과 똑같이 보시면 돼요. 아, 위험하구나. 쉽죠? 이건 뭐 이해하고 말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좋은 거래량이 터지고 상승이 나와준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긍정적으로 일단 그냥 보시는 거예요. 보시고 추가 상승이 나오느냐, 그리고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이탈을 하느냐, 네, 이것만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일이 좀 중요하겠죠. 네, 지금 기관과 외인이 매수를 해주고 시간에도 약간 이렇게 올려주면서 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확실하게 올려주느냐 못 올려주느냐, 그리고 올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탈만 시키지 않으면 돼요. 하락을 해도 괜찮아요. 하락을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탈만 하지 않으면 된다. 이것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